저는 충북 시니어 유튜버 이종업이라고 합니다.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까요?
네, 저는 사회복지과 신지원입니다. 충청대학교에 다니고 있고요.
예, 처음에 그 사회복지학과를 선택하게 된 이유라고 할까? 그것 좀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?
사회복지학과는 제가 좀 어렸을 때 할머니에 대한 기억이 좋아가지고 어르신들한테 그 느껴지는 친근감이 좀 남다르거든요.
예.
그래서 사회복지를 해서 노인분들과 함께 생활하는 거에 관심이 생겨서 사회복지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
그 충청대학교 저기 그 근처에 사십니까? 아니면 여기 멀음?
아, 저는 율량동에서 버스 타고 학교 다니고 있어요.
아, 율량동이면 먼데, 아, 힘드시겠네.
네. <laughs>
아, 나도 충청대학교 몇 번 가봤어요.
네.
그런데 그 학교 규모라든지 아주 아늑한 게 좋더라고요.
네.
그 학교 다니면서 사회복지학과 다니면서 보람 혹은 어려웠던 점 있으면 말씀해 주실래요?
아, 보람은 제가 몰랐던 사실들을 좀 많이 알게 돼서 아, 이런 면도 있었구나라고 느끼고요.
음,
그리고 어려운 거는 제가 좀 나이가 먹어서 공부를 시작하니까 <laughs> 따라가기가 어려운 거?
음,
예, 그거.
예. 그러면 사회복지사 자격증 있죠? 사회복지사 자격증은 그 시험을 봐서 하는 건가요? 좀 어떻게 자동적으로 졸업하면 나오나요?
아, 2년제를 졸업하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이 나와요.
아, 그렇군요. 아, 저희들도 학교도 그 처음에는 2급 정교사에다가 3년인가 4년 되면은 1급 정교사로 그 연수, 자격 연수를 또 받아요. 근데 거기도 그렇군요. 그러면 앞으로 졸업 후에 사회복지사로서 어떤 것을 좀 하고 싶습니까?
제가 꼭 사회복지사를 하겠다라는 다짐은 없고요.
음,
그냥 이쪽 사회복지 분야에서 제가 일을 하게 되면 제가 아들이 하나 있거든요.
음, 예,
그래서 아들이 지금 25인데 아들한테 많은 도움을 주고 싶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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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금전적으로. <laughs> 그래서 네, 사회복지사가 아니더라도 다른 일을 할 겁니다.
예.
<laughs>
예, 감사합니다. 지금 여기 충청대학교에서 여기 그 충북 노인복지관에 실습하는데 어려운 점 있으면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실까요?
네. 어려운 점은 하나도 없어요.
없어요? 아이고, 그러세요?
네, 이 복지관의 복지사님들도 너무 좋으시고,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다가 뵙는 어르신분들도 다 행복해 하시는 표정을 보니까 저도 행복해요.
음,
그래서 좋아요.
예. 지금까지 인터뷰에 응해주신 학생에게 감사드리고 저는 충청북도 시니어 유튜버 이종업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